안녕하세요. 우리 개띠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고 재물복 받아가세요.
지금부터 이천이십오년 칠월 천구백사십육년생 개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이천이십오년 칠월 육 년생 개띠는 평온함 속에 기회를 품은 시기를 맞이합니다. 외부 환경은 대체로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지만 내면적으로는 삶의 방향이나 인간관계에 대해 재정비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지나온 세월을 돌아보며 자신의 자리를 정리하고자 하는 생각이 들며 이러한 감정은 오히려 다음 단계로 나아갈 원동력이 됩니다. 특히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 감정적인 화해나 이해가 따르는 시기이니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진심으로 다가가는 것이 길합니다. 건강운. 이달의 건강운은 비교적 무난하나 여름철 특유의 날씨 변화에 따른 순환기계통과 소화기 질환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혈압, 당뇨 등 기존 질환이 있다면 무더위 속에서도 일정한 식습관과 운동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체력의 기복이 있을 수 있으므로 과도한 활동보다는 꾸준한 산책이나 스트레칭 등 무리가 되지 않는 움직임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세요. 또한 냉방기 사용이 많아지는 시기이므로 관절냉증이나 냉방병에도 주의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금전운. 금전운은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지만 불필요한 지출이나 가족 간의 금전 지원 문제로 약간의 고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여유 자금이 있더라도 충동적인 소비는 자제하고 필요한 곳에 계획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와 관련된 제안이나 유혹이 들어올 수 있으나 이달은 새로운 재정 계획을 시작하기보다는 기존 재산을 잘 유지하고 보호하는 쪽이 유리합니다. 특히 누군가의 부탁으로 인해 금전적 약속을 하게 될 경우 신중하게 판단해야 나중에 분쟁을 피할 수 있습니다. 검소함과 절제가 행운을 부르는 열쇠가 됩니다. 직장운. 은퇴 후의 삶을 살고 계신 경우가 많겠지만 여전히 사회적 활동이나 자원봉사, 커뮤니티 활동에 참여 중이라면 새로운 역할이나 책임이 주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무리해서 모든 것을 감당하기보다는 자신이 즐기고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역할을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인관계. 이달의 대인관계 운은 유연함과 관용이 핵심입니다. 자식이나 배우자 혹은 오랜 지인들과의 관계에서 쌓였던 감정이 풀어질 수 있으며 오해가 해소되는 좋은 흐름도 보입니다. 중요한 것은 먼저 손을 내미는 용기이며 진심이 담긴 말 한마디가 생각보다 큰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오랜만에 연락이 오는 지인이나 친척으로 인해 반가운 만남이 생기고 소소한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계기가 찾아옵니다. 행운의 색상.
칠월의 행운의 색상은 밝은 아이보리색입니다. 이 색상은 정서적 안정을 돕고 주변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행운의 소품. 이번 달의 행운의 백자나 흰색 도자기 장식입니다. 심플하면서도 기품이 있는 이 복잡한 감정을 정돈하고 마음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거실이나 서재에 놓아두면 주변의 기운을 맑게 정화시켜주며 무형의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 칠월의 행운의 숫자는 이칠팔입니다. 조용하지만 강한 기운을 품고 있는 숫자들이며 날짜 선택이나 약속 시간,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이 숫자가 들어간 일정은 좋은 흐름을 이끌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칠 일, 십칠 일, 칠 일 전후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의미 있는 변화가 생길 수 있는 시점입니다. 주의사항. 이달의 가장 큰 주의점은 고집입니다. 세대 차이나 가치관 차이에서 비롯된 갈등 상황에서는 지나친 원칙주의가 오히려 소통을 막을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 간의 문제에서는 상대의 입장을 먼저 이해하려는 태도가 필요하며 자기 주장만 내세우면 오히려 외로움을 자초할 수 있습니다. 고정관념에서 조금만 벗어나면 뜻밖의 즐거움이나 화해의 계기가 생길 수 있으니 융통성과 여유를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 육년생 개띠에게 이천이십오 년 칠월은 조용한 변화와 내면의 성장이 함께하는 달입니다. 눈에 띄는 큰 사건은 없지만 주변과의 관계 속에서 감정적 치유와 안정감을 경험할 수 있으며 삶에 대한 긍정적인 통찰이 생기게 됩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삶의 무게를 따뜻하게 정리하며 여유롭고 평온한 칠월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연생 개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 천구백오십팔 년생 개띠는 균형과 조율이라는 키워드가 중심에 자리하는 시기입니다. 상반기에 다소 불안정했던 흐름에 비해 이번 달은 한결 부드럽고 안정적인 분위기가 감돕니다. 다만 외적인 평온함과 달리 내면적으로는 진로, 인간관계, 삶의 방향성 등에 대한 다양한 고민이 깊어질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은 것을 책임지려 하거나 무리하게 앞장서기보다는 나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차분히 정리하고 중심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 자신의 위치를 인정하고 현실적인 목표를 재조정하는 데 집중하면 하반기를 더욱 순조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 칠월은 체력 관리와 생활 리듬 유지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무더위와 일조량 증가로 인해 심혈관계 질환, 고혈압, 탈수 증세 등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규칙적인 수면과 수분 섭취가 필요합니다. 특히 야외 활동 시에는 자외선 차단과 무리한 움직임을 피하고 충분한 휴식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달은 건강은 예방이 최선이라는 태도로 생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금전은 금전운은 비교적 안정된 흐름을 유지하나 지출 관리에 다소 긴장을 늦추기 쉬운 시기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지인과 관련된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며 여름 휴가철을 맞아 소비가 늘어나기 쉬우니 계획적 소비가 필요합니다. 투자나 부동산 관련하여 새롭게 시작하려는 시도는 시기상 이르며 기존 자산을 잘 관리하고 유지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금전 거래를 할 경우 명확한 기준을 세워두고 사적인 정에 휘둘리지 않아야 불필요한 손실을 피할 수 있습니다. 신중함과 절제가 재정적인 안정감을 키워주는 열쇠입니다. 직장운. 현업에 있는 경우라면 업무의 밀도와 중요도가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리더십이 필요한 상황에서 동료나 부하 직원들과의 관계 조율이 중요하며 무리하게 주도권을 잡으려 하기보다는 중재자나 조력자의 역할을 수행하는 것이 팀 전체의 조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퇴직 후 활동 중이라면 본인의 경험을 나눌 수 있는 강의, 자문, 커뮤니티 활동 등이 새로운 활력소가 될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 대인관계에서는 유연함과 배려가 더욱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갈등이 해소되고 소통의 물꼬가 트이면서 오랜 오해나 거리감이 줄어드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가족 간의 따뜻한 교류, 친구들과의 우정 회복 등이 가능하며 이로 인해 정서적 안정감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다만 말실수나 감정적인 표현이 의도치 않은 오해로 이어질 수 있으니 전달 방식에 신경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색상. 이번 달의 행운의 색상은 네이비 블루입니다. 이 색상은 안정감과 신뢰, 침착함을 상징하며 중요한 자리나 대인관계 상황에서 자신을 더욱 신중하고 성숙하게 보이게 합니다. 행운의 소품. 칠월의 행운을 부르는 작은 나무 조각상이나 원목 소품입니다. 이는 따뜻한 자연의 기운을 담고 있어 실내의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고 감정의 균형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집 안서재나 현관 근처에 원목 소품을 두면 기운의 흐름이 정리되며 복잡한 감정이 차분해지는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 이달의 행운의 숫자는 일, 오, 구입니다. 특히 일정 계획이나 문서 처리, 계약과 관련된 일이 있다면 이 숫자들이 포함된 날짜나 시간에 맞춰 진행하면 더 좋은 흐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복권이나 추첨, 방향 선택에도 이 숫자를 활용해보면 직감력이 상승하고 결정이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칠월의 주의점은 너무 많은 것을 감당하려 하지 말 것입니다. 자신이 모든 걸 해결하려는 마음은 오히려 피로감과 오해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에게 지나친 간섭이나 통제를 하게 될 경우 갈등이 깊어질 수 있으니 믿고 맡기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결론.
천구백오십팔 년생 개띠에게 이천이십오 년 칠월은 현실을 직시하고 균형을 잡아야 할 때입니다. 건강, 재정, 인간관계 모두에서 너무 많지도 적지도 않게 조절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지난 시간에 누적된 피로를 해소하고 하반기를 준비하는 전환점으로 삼는데 이상적인 시기입니다. 조용하지만 단단한 에너지로 칠월을 슬기롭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이천이십오 년 칠월 년생 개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 천구백칠십 년생 개띠는 변화보다는 안정을 추구해야 할 시기입니다. 상반기 동안 바쁘게 달려온 흐름이 잠시 숨을 고르는 듯한 기세를 보이며 전체적인 운세는 현실 점검과 기초 다지기에 초점이 맞춰집니다. 일이나 인간관계에서의 과도한 추진력보다는 현재의 상태를 유지하고 내실을 다지는 것이 유리합니다. 무언가를 새롭게 시작하려는 유혹이 있을 수 있으나 시기상 성급한 결정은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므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때를 기다리며 주변을 정돈하는 태도가 오히려 향후 큰 도약의 발판이 될 것입니다. 건강운. 건강운은 비교적 무난한 편이지만 여름철 특유의 날씨 변화로 인한 탈수나 체력 저하에 유의해야 합니다. 특히 에어컨 사용이 많은 환경에서는 관절통이나 냉방병이 생길 수 있고 소화기계의 불편도 나타날 수 있으므로 음식 섭취에 신중해야 합니다. 과로로 인한 두통이나 근육 피로도 우려되니 일정한 운동과 수면 리듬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 이달의 금전운은 안정적인 수입은 유지되지만 지출 관리가 핵심입니다. 예상 외의 비용이 발생할 수 있고 가족이나 자녀와 관련된 지출이 늘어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철저한 예산 조절이 필요합니다. 특히 중순 이후에는 투자나 대출 관련해서 제한이 들어올 수 있으나 섣부른 결정은 손실을 불러올 수 있으므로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현재의 자산을 보존하고 소비를 계획적으로 조절하며 현금 흐름을 원활히 유지하는 것이 금전운 향상의 열쇠입니다. 직장운. 직장에서는 꾸준함과 책임감 있는 태도가 요구되는 시기입니다. 갑작스러운 변화는 없지만 맡은 일의 중요도가 높아지면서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팀 내 조율 능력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며 동료들과의 협업에서 갈등보다는 협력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기회보다는 기존 업무의 마무리나 정리, 실적 관리에 집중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대인관계. 이달의 대인운은 조용한 안정세를 보이며 새로운 인연보다는 기존 관계에서 감정의 깊이를 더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가족 간의 대화에서 중요한 화해나 감정적 교류가 이뤄질 수 있고 친구나 동료와의 소통에서도 유익한 정보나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불필요한 참견이나 강한 주장으로 인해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중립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인간관계의 조화를 이루는 핵심이 됩니다. 행운의 색상. 칠월의 행운의 색상은 카키 그린입니다. 이 색상은 현실적인 판단력과 안정감을 동시에 부여해주는 색으로 혼란스러운 상황에서도 중심을 잡을 수 있는 기운을 북돋아줍니다. 행운의 소품. 이번 달의 행운의 구슬 또는 원형 장식. 매끄럽고 둥근 형태는 갈등을 줄이고 부드러운 흐름을 유도하는 상징이 되어줍니다. 행운의 숫자. 이달의 행운의 숫자는 사, 육, 팔입니다. 특히 서류 제출, 계약, 미팅 등의 중요한 일정에서 이 숫자와 연관된 날짜나 시간대를 활용하면 의외의 지원이나 좋은 기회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숫자는 현실적이고 안정적인 기운을 지니고 있어 신중함이 요구되는 순간에 큰 도움이 됩니다. 주의사항. 이달의 주의점은 감정 과잉 반응입니다. 일이 뜻대로 풀리지 않거나 주변 사람의 반응이 기대와 다를 경우 감정적으로 대응하게 되면 상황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과의 대화에서 말 한마디에 신중함이 필요하며 다툼보다는 침묵과 경청이 문제 해결의 열쇠가 됩니다. 불필요한 경쟁심이나 자존심 싸움은 자신에게 손해가 될 수 있음을 명심하세요. 결론. 천구백칠십 년생 개띠에게 이천이십오 년 칠월은 속도보다 방향, 추진보다 점검의 시기입니다. 건강, 금전, 인간관계, 직장생활 전반에 걸쳐 무리하지 않고 차분히 리듬을 조절할 때 운세의 흐름이 좋아집니다. 변화의 욕심보다는 현재의 자리를 다지는데 집중해야 하고 조율과 협력의 자세가 갈등을 줄이고 기회를 만들어줍니다. 내면의 안정과 외부 조화를 함께 추구한다면 하반기에 중요한 전환점을 차분히 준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천구백팔십이 년생 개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이천이십오 년 칠월 천구백팔십이 년생 개띠는 유연한 대처와 감정 조절이 관건이 되는 시기입니다. 전체적으로는 안정적이지만 사소한 갈등이나 오해가 확대되기 쉬운 흐름이 있으므로 말과 행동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나치게 자신을 앞세우기보다는 주변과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하며 특히 감정적인 선택보다는 이성적인 판단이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무언가를 억지로 밀어붙이기보다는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두는 편이 좋고 일상적인 리듬과 관계에서의 조화가 전반적인 운의 안정성을 높여줄 것입니다. 건강운. 칠월은 건강면에서 무리 없는 흐름을 보이나 장마철과 무더위로 인한 피로 누적에 유의해야 합니다. 특히 면역력 저하로 인한 감기나 소화기 장애가 생기기 쉬우므로 과식, 폭음, 수면 부족 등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장이나 가정에서 스트레스를 받을 경우 이를 방치하지 말고 가벼운 운동이나 취미 활동을 통해 해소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목과 어깨, 허리 부위에 피로가 몰릴 수 있으니 꾸준한 스트레칭과 자세 교정도 도움이 됩니다. 금전운 금전운은 평이한 수준이지만 지출 관리에 더욱 집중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계획에 없던 경조사비나 소모성 지출이 잦을 수 있으며 충동구매의 유혹도 강해질 수 있습니다. 수입 면에서는 큰 변동이 없기 때문에 소비 계획을 미리 세우고 예산을 철저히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투자를 고려하고 있다면 이번 달은 시기상 적절하지 않으며 위험 부담이 따르는 결정은 다음 달 이후로 미루는 것이 현명합니다. 안정성과 실속 중심의 금전 관리가 핵심입니다. 직장운. 직장에서는 묵묵한 자세와 책임감 있는 태도가 돋보이는 시기입니다. 눈에 띄는 성과는 아직 나타나지 않을 수 있지만 상사나 동료들로부터의 신뢰는 쌓이는 시점입니다. 특히 중순 이후에는 예상하지 못했던 업무나 프로젝트가 주어질 수 있는데 이때 적극적인 자세로 임한다면 이후 평가나 보상에서 긍정적인 전환이 기대됩니다. 다만 개인적인 감정이 업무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소통은 항상 객관적이고 명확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인관계. 이달의 대인관계는 적극적인 이해와 경청이 필요한 흐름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는 대체로 원만하지만 자신의 말이나 행동이 오해를 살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 말조심이 중요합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일수록 기대가 커지고 실망도 커지기 쉬우므로 감정적 거리를 적절히 유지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새로운 인연보다는 기존 관계를 돈독히 하는 데 집중하면 좋은 결과가 따릅니다. 지인들과의 식사 자리나 모임에서 귀중한 정보를 얻는 운도 있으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행운의 색상. 칠월의 행운의 색상은 로즈 핑크입니다. 이 색상은 차분하면서도 생기 있는 에너지를 불어넣어주며 인간관계의 따뜻한 감정을 자극해 긍정적인 커뮤니케이션을 유도합니다. 행운의 소품. 이번 달에는 유리 소재의 아이템이 좋은 기운을 끌어옵니다. 투명함과 정갈함을 상징하는 유리는 흐트러진 기운을 정리하고 집중력을 높여주는데 효과적입니다. 행운의 숫자. 이달의 행운의 숫자는 이오칠입니다. 숫자 이는 조화를, 오는 균형을, 칠은 직관적인 선택을 의미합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시점이나 문서, 시간, 일정 설정 시 이 숫자들이 들어간 날이나 시간을 고려하면 좋은 흐름을 탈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이번 달의 가장 큰 주의점은 충동적 반응입니다. 감정이 격해지는 순간 실수를 하거나 불필요한 말을 뱉을 수 있으니 상황을 판단할 때는 한 박자 쉬고 생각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특히 직장이나 가족 내에서 사소한 갈등이 생길 경우 자신의 고집을 내려놓고 한 걸음 물러서는 것이 문제 해결의 시작이 됩니다. 결론. 천구백팔십이 년생 개띠에게 이천이십오 년 칠월은 감정과 현실 사이의 균형을 조절하는 시기입니다. 대체로 안정적인 운세 속에서도 말과 행동 하나가 중요한 변화를 이끌 수 있으므로 유연한 사고와 신중한 대처가 필요합니다. 일상 속에서의 균형 잡힌 태도가 하반기의 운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줄 것이며 차분한 마음으로 주어진 역할을 성실히 수행하면 기대 이상의 성과도 따르게 될 것입니다.